서울 도심에 아직 새벽에 회색빛이 가시지 않았던 지난주 월요일, KBS 신관 13층의 한 회의실은 이미 전쟁터였다. 새벽 5시도 되기 전 노트북 불빛들이 깜빡이며 그날의 운명을 예고했다. 회의실 중앙 화이트보드에는 마치 신의 계시처럼 볼드체로 이렇게 쓰여 있었다. 올봄 스페셜 콘서트, 단 한 명의 주인공. 그 아래 온갖 정교한 데이터와 그래프가 도열해 있었지만 그 모든 숫자는 단 하나의 이름을 위한 서사에 불과했다. 손바닥만 한 포스트잇에 적힌 이름, 빈예서. 이 세 글자가 모든 것을 설명하고 모든 것을 압도했다. 제작진이 무작위로 추출한 시청자 1,500명에게 던진 질문은 단 하나였다. 가장 초대하고 싶은 아티스트는 누구입니까? 결과는 충격을 넘어 경외에 가까웠다. 무려 47.3%. 거의 절반에 가까운 시청자가 주저없이 빈예서를 1순위로 지목했다. 2위 후보와의 격차는 4배 이상. 이것은 단순한 선호도가 아니었다. 왜 아직도 그녀를 무대에 세우지 않았는가? 라는 대중이 KBS에 보내는 서늘하고도 강력한 묵시적 독촉장이었다. 사실 이 결과는 예견된 것이나 다름없었다. 지난 겨울 대한민국을 휩쓴 오디션 미스트랄 3에서 그녀가 처음 무대에 섰던 그 순간을 기억하는가? 객석 뒤편까지 가득 찼던 잔잔한 웅성거림이 단 3초 만에 얼음처럼 얼어붙었던 그 순간은 이미 4K 직캠 영상을 통해 역사적 증거로 기록되었다. 음향팀 모니터에 찍힌 그녀의 첫 프레이즈 파형은 콘서트 만석 박수에 버금가는 데시벨을 찍었고 심사위원들은 한 박자 늦게 자신의 심장박동을 추스르느라 마이크를 놓치는 장면이 편집 없이 그대로 전파를 탔다. 생방송은 예측 불가라는 속설이 그날만큼은 예측 가능한 전율로 뒤집혔다. 도대체 그 목소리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 보컬 트레이너들은 그녀의 목소리를 신의 선물이라 칭하며 two-layer 공명법이라는 전문 용어로 분석하려 애썼다. 성대 바로 위를 감싸는 청명한 울림과 비강 깊숙한 곳에서부터 뿜어져 나오는 따뜻한 울림, 웜 톤, 이 기적처럼 공존하는 목소리. 덕분에 담백한 저음부터 살짝 욕심을 섞은 고음까지 그 어떤 음역대에서도 단 1mm의 빈틈도 허용하지 않는 완벽함을 자랑했다. 그러니 제작진의 고민은 과연 그녀의 스케줄이 가능할까?가 아니었다. 그들의 진짜 고민은 이것이었다. 우리는 과연 이 아티스트를 담아낼 준비가 되었는가? 놀랍게도 살인적인 스케줄로 도배되었을 그녀의 다이어리는 의외의 여백을 품고 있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 행 비행기에 몸을 실어야 했던 1월 셋째 주, 그녀는 단 한순간의 고민도 없이 스케줄 전체를 뒤로 미뤘다.
음악은 결국 사람을 만나는 것, 사람을 만나는 일에 타이밍은 운명을 결정한다. 그녀가 달력 옆에 써둔 이 명언은 단순한 글귀가 아니었다. 그녀의 삶 그 자체였다. 녹화 당일 스튜디오는 성전을 방불케 했다. 세트리깅은 평소의 2배 높이로 올라갔고 조명 감독은 자신의 자랑이자 비장의 무기인 폴라리스 신형 팔로우 스포트를 공수해왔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그 어떤 최첨단 스포트라이트라도 빈예서의 표정 근육 하나하나를 따라가는 건 불가능에 가까울 겁니다. 그녀의 라이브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호흡에 따라 미세하게 변하는 눈빛, 음정처럼 흔들리는 머리카락 한 올까지도 음악의 일부였다. 결국 조명팀과 카메라팀은 방송 역사상 유례없는 실험을 감행했다. 스텔스 카메라 렌즈와 스포트라이트 빔을 실시간으로 연동시켜 그녀의 얼굴 근접샷을 1초의 오차도 없이 트래킹하는 시스템을 구축한 것이다. 한 음향 감독은 리허설을 지켜본 후 이렇게 말했다. 오늘 새벽, 우리나라 방송 시스템이 얼마나 유연하고 위대한지 다시 깨달았습니다. 별점 5개를 남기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오직 빈예서 한 사람을 완벽하게 담아내기 위한 거대한 프로젝트였다. 여기에 세계적인 미디어 아티스트 남다른의 참여는 화룡점정이었다. 그는 빈예서의 소리엔 멜로디가 아닌 색상이 들어있다고 단언하며 그 색감을 픽셀이 아닌 빛의 파장으로 번역해 관객의 시야를 270도 파노라마 LED로 감싸는 4D 체험을 구현했다. 눈꽃 연가에서는 흑백 필름 위로 잔설이 흩날리고 바람에서는 꽃잎 대신 빛의 입자가 샌드 애니메이션처럼 흐른다. 이것은 콘서트가 아니라 소리와 빛이 결합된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이었다. 무대 위에서 신처럼 군림하는 그녀지만 무대 밖 그녀의 이야기는 따뜻한 온기로 가득했다. 지방 소도시 시장 골목에서 일하던 할머니는 어린 빈예서의 손을 꼭 잡고 이렇게 속삭였다. 노래가 내 살 길이야. 목소리를 빛내려면 마음부터 밝혀야지. 초등학생 때 처음 동네 노래자랑에서 상금을 타온 날, 아버지는 삐뚤삐뚤한 글씨로 노력은 절대 널 배신하지 않는다라고 적힌 노트를 내밀었다. 그 노트는 지금도 그녀의 연습실 피아노 위에 성물처럼 놓여 있다. 몇 해 전 투병 끝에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뒤 할머니는 뒤에서 두 사람 몫의 박수를 보내주었다. 이번 콘서트에서 그녀가 직접 선택한 엔딩 멘트는 그래서 더 심장을 파고든다. 할머니의 손, 그리고 돌아가신 아버지의 웃음이 여러분에게 닿길 바라며 오늘 제 노래를 그 손편지처럼 받아주세요. 그 어떤 화려한 미사여구보다 소박했지만 그 소박함이 만들어내는 뭉클함은 그 어떤 거대한 서사보다 강력했다. K소울의 탄생, 조영수와 내슈빌 프로젝트.
콘서트의 절정. 그녀는 첫 정규 앨범 계획을 공식 발표하며 대한민국 가요계의 핵폭탄급 파장을 예고했다. 싱글은 저를 맛보기로 알렸고 EP는 저를 증명했습니다. 이제 정규 앨범은 저를 향한 믿음에 대한 보답입니다. 메인 프로듀서는 히트메이커 조영수. 그는 이미 일찌감치 빈예서 전용으로 작곡해둔 미발표 트랙들을 이번 앨범에 쏟아부었다. 빈틈없는 작업을 위해 그는 미국 내슈빌과 서울을 3개월간 오갔고 스스로 별표 별표 이것은 K-팝이 아니다. K소울, KSOUL, 이다 별표 별표라는 신조어를 만들어가며 사운드의 정체성을 조율했다. 타이틀 후보곡 중 하나인 봄의 마지막 잎은 리얼 스트링과 로파이 퍼커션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팝으로 댄스 브릿지가 모던 트로트로 스르륵 넘어가는 파격적인 구성은 듣는 이의 예측을 완벽하게 배반한다. 신곡 눈꽃 연가의 탄생 비화는 이미 전설이다. 디렉팅룸에서 조영수는 기 노래엔 기교도 샤우팅도 필요 없어요. 대신 워밍업 직전에 설렘을 넣어주세요 라고 주문했다. 빈예서가 첫 파일럿 테이크를 부르자마자 엔지니어는 자신도 모르게 녹음 중단 버튼을 누른 채 OK를 외쳤다. 보통은 여러 테이크의 마커를 남기지만 그는 더 이상 다른 테이크가 필요 없다며 그 자리에 파이널 컷 마커를 붙여버렸다. 그녀를 향한 열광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하나의 사회 현상이 되었다. 스튜디오 방청권은 오픈 2분 만에 서버를 다운시켰고 팬카페에서는 대기열 셀카 챌린지까지 등장했다. 53,421번이라는 믿기지 않는 대기열 숫자가 찍힌 캡처 화면은 최고 좋아요를 받았고 이 해프닝은 KBS 메인 뉴스의 클릭 전쟁도 팬심이면 즐겁다라는 제목으로 소개되었다. 덕분에 빈예서의 이름은 당일 포털 실시간 검색어 1위를 단숨에 탈환했다. 한 커뮤니티 유저가 이 정도면 빈예서가 나라 한두 개는 움직인다라고 쓰자 다른 유저가 별표 별표 국가 코드 BIN 별표 별표이라고 받아치며 밈, 임에 불이 붙었다.